메이플에서 템 세팅을 할 때 사실 방어구는 조합만 잘 짜주면 신경 쓸 게 많지 않습니다. 기껏해야 앱솔이냐 아케인이냐, 그리고 모자를 카롯으로 쓸 건지 앱솔로 쓸 건지 이 정도만 결정을 해주면 되는데, 그리고 그마저도 모든 아이템들이 22성 가능, 추옵 잘 붙고 가외 10 이내로 교환 가능해 특징들이 전부 비슷비슷해서 하나의 기준으로 모든 아이템을 맞춰줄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설령 좀 템 세팅을 잘못해준 것 같다 하더라도 교환 가능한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팔고 다른 아이템 재구매해주는 방식으로 수정을 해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장신구는 방어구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가격 자체가 싼 보스 장신구를 제외하곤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22성이 가능한 아이템, 20성이 가능한 아이템, 15성까지 가능한 아이템에 추옵이 잘 붙는 아이템, 안 붙는 아이템, 교환 불가인 아이템, 가외 10 이내로 교환 가능 아이템, 무한 교환 아이템 등 생각해줘야 하는 부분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현재 메이플에서 사용되는 장신구들에 대한 특이사항과 자본별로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를 좀 알아볼게요. 순서는 저자본부터 고자본 순서로 갈 건데, 순서대로 업그레이드 하라는 뜻보다는 선택지를 설명드리고 본인 상황에 맞춰서 아이템을 바꿔주라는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매우 길어요. 타임라인 적어드릴 테니까 필요한 부분 찾아서 봐주시면 되는데, 이 영상은 한 호흡에 끝까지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냥 모든 부분을 다 보시는 게 자본별 조합을 할 때 왜 이런 아이템을 추천하고 왜 이런 아이템은 비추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에픽 둘둘 저자본에선 고민할 필요 없이 보스 장신구 9셋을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적당한 아이템을 적당히 가주면 되는데 요새는 보장은 추옵값이 정말 싼 편입니다. 그래서 낮게는 80추옵에서 높게는 110추옵까지는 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작도 그냥 준 70% 작을 해주세요. 잠재는 9% 공마 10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조심할 점은 12%를 꼭 팔 필요가 없다는 점이에요. 12% 토드템과 9% 토드템의 가격이 비슷하다면 모를까, 어차피 지금 사는 아이템은 길게 사용할 아이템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큰 돈 들이지 않는 게 좋아요. 이런 의미에서 작도 주운 70% 작을 추천했던 거고요. 사실 이런 아이템을 알아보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돈이 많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도 하죠. 자, 그럼 단계를 밟아나간다고 했을 때 장신구도 방어구처럼 유니크, 레전으로 단계를 밟아나가야 하는데, 영상 초반에 말했듯 방어구처럼 같은 아이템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본인 상황에 맞게 아이템을 선택을 해줘야 해요. 그래서 제가 부위별로 아이템 설명을 하고 단계별 추천 아이템 조합을 말씀드릴 테지만 장신구 세팅은 더더욱 정답이란 게 없습니다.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해서 한 번씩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반지입니다. 반지는 22년 8월 기준 최종템은 22성 거대한 공포, 가디언 엔젤링, 마이스터링, 그리고 시드링입니다. 시드링의 경우 예시를 웹허브로 들어놨지만 어차피 스위칭 자리라서 보통 2개에서 3개는 갈아 낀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더 이상 스칼렛링은 쓰이지 않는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 3개 아이템의 공통점은 22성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메이플에서 스타포스는 깡패입니다. 15성부터는 별 하나가 달릴 때마다 공격력이 많이, 그리고 20성부터는 훨씬 많이 오르기 때문이에요. 이 때문에 고자본들은 윗잠에서 27% 타협을 하는 한이 있어도 22성을 고집하는 거고요.
예시를 위해 크로아에 있는 앱솔 신발 3개를 들고 왔는데 같은 17성 내에서는 잠재를 15%에서 27%로 바꿨을 때 가격 차이는 40억 정도가 나죠. 그런데 이걸 22성으로 바꾸게 되면 가격대가 200억이 넘어가 버립니다. 하지만 비싼 값을 하는 게 스타포스 22성이기도 해요. 그런데 메이플 조금만 해본 사람이라면 22성 아이템이 좋다는 거 누가 몰라요. 이거 비싸서 못 쓰는 거지. 그래서 보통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10성 에픽, 17성 유니크, 22성 레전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를 해주죠. 하지만 반지는 이렇게 가기엔 생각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우선 거대한 공포는 17에서 18성으로는 안 쓰는 게 낫습니다. 17성을 쓴다는 건 템값에 100억 단위를 태우기가 무섭다는 뜻인데 거공은 노자값이 200억이 넘어요. 써야 할 이유도 쓸 수도 없는 템이고요. 그럼 마이스터링과 가인링이 남는데 여기서 고려해야 하는 게 이벤트링들입니다. 최근 메이플은 1tier 이벤트링을 꾸준히 뿌리고 있고 또 여름, 겨울, 주년 코인샵마다 이벤트링 전용 레전 잠재 주문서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급의 아이템은 이벤트만 잘 참여해줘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이란 말이죠. 참고로 1tier 이벤트링의 스펙은 17성 마이스터링, 가인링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무자본 저자본의 경우에는 차라리 이벤트링을 쓰고 그 다음 돈을 아껴서 다른 방어구, 장신구에 투자해주는 게 가성비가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아이템도 또 활용 방법이 있어요. 이벤트링이 다 깔끔하게 스테퍼가 떠주기만 한다면 이벤트링과 시드링만으로 조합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잠재를 직접 돌리다 보면 이게 꼭 원하는 대로 되지 않잖아요. 최근에 제가 스탯 3줄 띄우겠다고 히어로 반지에 이벤트링 전용 큐브를 150개를 태웠는데도 못 띄웠고요. 그리고 무자본 저자본들은 보통 드메템이 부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링을 드메로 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빈자리가 생기게 되는데 이 자리를 가인링이나 마이스터링으로 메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스 장신구 반지의 경우에는 사실 이 아이템 자체의 메리트가 거의 없습니다. 마이스터링처럼 가위를 통해 교환이 가능한 것도 아니고 아이템 자체 스펙도 매우 떨어지죠. 단지 에픽까지 기준으로 가격이 싸고 구보장 셋을 쓰기 위해 사용하는 건데 최근 이여명 셋이 나오면서 구보장을 유지하는 메리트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보통 유니크 둘둘 할 때 버리게 되는데 이 얘기는 얼굴 장식 얘기를 할 때 조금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볍게 정리를 해보면 반지는 저자본일 때는 보장과 3이벤트링, 이때 이벤트링을 드메로 사용할 경우에는 빈자리에 마이스터링이나 가인링이 들어올 수 있음. 최종템 기준으로는 22성 마이스터링, 가인링, 거공, 시드링이고 스펙이 올라갈수록 기존 템을 하나씩 빼고 22성으로 업그레이드, 이렇게 정리하고 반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벨트입니다. 벨트는 에픽 둘둘 때에는 보통 골클벨을 사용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부캐용, 보스돌이용 만들 때 심지어 잠재도 9% 공십 달아주지도 않습니다. 토드템, 토드 경로템 값이 비싸거든요. 메소가 많이 부족한 무자본 시절에는 대충 6% 달아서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제 유니크 둘둘로 넘어갈 때 벨트는 선택지가 두 개가 생기는데 17성 보장 그리고 5성 타일 벨트입니다. 사실 예전에 제가 17성 골클벨과 5성 타일 벨트를 비교하면서 17성 골클벨이 더 좋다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타일 벨트 가격이 조금 비정상적으로 높기도 했고 아직 여명셋이 출시되기도 전이라 구보장 셋이 매우 크게 작용하던 시기였습니다. 즉 지금은 다르다는 얘기예요. 일단 18성 골클벨과 5성 타일벨트의 깡 성능을 놓고 비교해보면 거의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골클벨을 제 히어로가 끼고 있는 아이템인데 제 히어로 스공이 2천만이 아득히 넘는다는 걸 생각해보면 두 아이템의 스공 차이는 정말 큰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두 아이템을 결정할 때는 세트 효과보다는 각 아이템의 성능, 가격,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7보장, 9보장 셋을 유지하실 분이라면 골클벨을 쓰는 게 더 좋겠죠. 하지만 타일벨트의 큰 장점은 회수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외시 5 이상인 아이템은 내가 잘 쓰다가 나중에 더 좋은 아이템을 살 때 팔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고자본용으로 가면 선택지가 3개가 있는데 22성 보장, 10성 이상의 타일벨트, 22성 몽환의 벨트. 그런데 22성 골클벨의 경우에는 10성 타일벨트랑 성능이 거의 같습니다. 사실 10억대의 돈이 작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17에서 18성 골클벨은 그냥 임시용으로 쓰고 버린다고 생각해도 22성 골클벨의 경우에는 회수가 사실상 안 되는 아이템이라 내가 만약에 9칠흑 셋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처분이 매우 곤란해지게 되는 상황이 와요. 그래서 아이템 가격이 매우 싼 경우가 아니라면 비추입니다. 그럼 두 아이템이 남는데 무한자본이라면 무조건 몽벨이 더 좋습니다. 일단 성능 자체가 조금이라도 더 좋고 칠흑장신구 세트 효과가 넘사라서 돈만 충분하다면 당연히 칠흑을 맞춰주는 게 최고예요. 그런데 적당한 해박 스펙 내지는 60에서 70층 스펙까지는 우선은 타일벨트를 선택하고 몽벨은 고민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제 윈드브레이커가 거의 모든 템 22성 둘둘을 맞춰준 상황인데 칠흑 셋 하나 없이 환산 스탯 기준 무릉 66층 스펙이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더 spec up을 하려면 결국은 칠흑을 건드려야 되는데 이때 얼장, 눈장, 마도서 이렇게 세 개를 기본으로 깔아준 다음 4셋을 블랙하트를 하느냐 몽벨을 하느냐 아니면 상황에 따라 뭐 고근이나 거공을 갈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극고자본이 아니라면 칠흑 4셋부터는 본인에 맞게 아이템 선택을 하게 돼요. 이때를 위해서 바로 몽벨로 달리기보다는 우선 교환 가능한 타일벨트를 먼저 맞춰놓고 나서 이후에 선택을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펜던트입니다. 에픽 돌돌 스펙에서는 메커와 카운목 둘 다 9, 10 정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최근에는 PC방 도미라고 불리는 아이템을 이벤트로 자주 주고 있으니까 이걸 받을 수 있다면 이벤트 도미와 메커를 조합해주시는 게 이상적인 저자본용 템 세팅입니다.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게 이벤트 도미는 언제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으로 바꿔주는 게 좋은지인데, 저는 방어구 장신구 유니크 둘둘 세팅을 모두 다 해준 다음 바꿔주되 그때 17성 유니크 15%급으로 바꿔주는 건 업그레이드 느낌이 세게 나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 급 17성 20에서 30% 정도로 바꾸는 걸 추천하는 편입니다. 참고로 제가 생각하는 자력 해방 적정 스펙은 무릉 60에서 62층, 22성 둘둘 베이스에 17성 아이템이 5개에서 7개 정도 섞여있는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때 22성 도미가 비싸기 때문에 도미를 17성으로 사용하는 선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왕 도미를 바꿔줄 거라면 저는 17성 27% 또는 30% 아이템을 사서 해방까지 쭉 쓰는 선택을 해주는 걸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스데미 솔플급 스펙인 54에서 56층 정도까지는 17에서 18성 도미와 메커네이터 조합을 쓰고 있을 텐데 60층을 바라보려면 펜던트를 한번 바꿔주고 싶으실 거예요. 이때 선택지는 130제 20성 펜던트, 15성 메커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건 17성 골클벨과 5성 탈벨트와의 관계와 아주 흡사합니다. 둘 중 아무거나 가셔도 상관없어요. 두 아이템의 깡성능만 놓고 따지면 20성 펜던트가 앞섭니다만 메커는 추업이 훨씬 높게 붙고 보장셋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두 아이템이 다 교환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그냥 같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참고로 제 윈브는 수공이 5천만이 넘습니다. 지금 이 차이는 아주 미미한 차이예요. 그래서 두 아이템 중에 더 싸고 좋은 아이템이 있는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미 플러스 알파 조합으로 60층 때까지 쭉 쓰시면 되는데 이 이후에 spec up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죠. 그럼 펜던트를 바꿔주긴 해야 돼요. 최종템 기준으로 펜던트는 고통의 근원 22성과 데이브레이크 펜던트 22성이 쓰입니다. 그런데 이 두 아이템은 사실 22성 도미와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아이템이 아니에요. 그에 비해 가격은 매우 비싸고요. 깡성능보단 세트 효과를 바라보면서 바꾸는, 그래서 22성 최종템 중에서도 상당히 후순위로 바꿔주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당장 설명하기보단 다른 장신구들까지 다 설명을 한 다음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얼굴 장식입니다. 에픽둘둘에서는 응축된 힘의 결정석이 쓰이죠. 사실 110제 아이템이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높은 추옵, 값싼 100제 유니크 얼장을 이용한 토드, 그리고 설정을 잘못 해놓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높은 업회 때문에 에픽에선 정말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결국은 110제라는 게 발목을 잡아요. 유니크 둘둘을 할 때 빠르게 바꿔줘야 하는 장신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유니크 둘둘에서는 17에서 19성, 15에서 18% 정도의 트와일라이트 마크가 쓰여요. 트와일라이트 마크 상위 아이템으로는 20성 샤레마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템은 추가 옵션이 높게 붙지도 않고 환생의 불꽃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 아이템인데다가 렙제도 130이라 20성을 띄워봐야 19성 정도의 트왈마와 깡성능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자본용 얼굴 장식 중에선 유일하게 교환 가능한 아이템이라는 점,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되어줘요. 샤레마 상위템으로는 22성 트왈마, 22성 루컨마가 있습니다. 당연히 최종템은 칠흑세신 22성 루컨마고요. 비싸지만 비싼 만큼 좋은 아이템이라는 점 가볍게 짚고, 두 아이템의 특이점은 자본별템 세팅을 할 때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눈장식은 에픽에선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이 쓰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템은 백제에 스타포스는 8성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스펙이 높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핑크빈이 블랙빈 마크를 드롭해주는 순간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 블랙빈 마크의 경우에는 태생이 교불 아이템이라 카르마 주문서를 활용하기에 매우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카르마 유잠과 17성 주문서를 사용해서 만들어도 되고, 그리고 이젠 미카엘라, 아쿠아틱, 미스티 눈장식, 불빈마, 파풀마라는 눈장식 토드 경로가 있으니까 토드템 가격이 싸다면 이용해서 이런 아이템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최근 파풀라투스 노자값이 많이 싸졌어요. 그래서 블랙빈 마크의 경우에는 핑크빈이 안 주면 쓸 수가 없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17에서 18성 파풀마를 사용해주세요. 참고로 이런 아이템은 경매장에서도 적당한 가격에 팔고 있으니까 구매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17성 불빈마 파풀마 상위템으로는 20성 불빈마, 22성 파풀마, 20성 마기단이 있는데 이것도 얼굴 장식과 거의 상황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조금 후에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꾸 설명을 미루는 이유는 장신구는 조합을 잘 짜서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한 번에 설명해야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자본별 세팅 설명을 보면은 이걸 왜 미뤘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장신구 마지막 귀고리입니다. 귀고리는 현역으로 쓰이는 아이템만 5개에 가장 안 좋은 데아시두스 이어링마저도 20성이 가능, 나머지 아이템은 모두 22성이 가능한 아이템들입니다. 모든 아이템들이 다 좋아요. 그래서 아이템의 깡성능, 교환 가능 여부, 세트 효과 이런 것에 맞춰서 아이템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 귀고리도 따져봐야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지금 각각의 성능을 설명하기보단 이제부터 얘기할 조합 관련 설명을 듣고 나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본별 장신구 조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은 무릉 47층, 54층, 60층, 70층으로 잡았는데 이 무릉 층수는 직업별로 편차가 엄청나게 큰 기록이라 무릉 기록보단 47층은 가엔슬 솔풀과 노르일 3인격을 갈 수 있는 스펙, 54층은 하스테 솔풀과 하루인 4인격, 60층은 자력 해방 가능 스펙, 이런 상징적인 단계를 의미하는 것일 뿐이니까 무릉 층수에 너무 깊은 의미를 부여하진 말아주세요. 그럼 먼저 카벨에서 47층 스펙까지는 아직은 장신구에 큰 힘을 줄 단계는 아닙니다. 에픽 둘둘에서 사용하던 장신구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 할지 계획만 잡아주면 되는 단계예요. 메리니 때 쓰는 에픽 9퍼 둘둘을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대신 이때에는 추업은 80에서 110 정도의 본인이 살 수 있는 최대치에서 높게, 잠재는 가볍게 9퍼 010 정도로 써주세요. 이번 영상의 포인트는 에픽보다는 유니크, 레전, 특히 레전 쪽에 포인트가 잡혀있으니까 에픽 둘둘 수준의 세팅이 궁금하시다면 가이드라인 1번, 2번에서 장신구 쪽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무릉 54층 유니크 둘둘 스펙에서의 장신구인데 사실 앞에서 설명했던 모든 내용들이 여기서부터 말할 내용들을 위한 빌드업이었어요.
일단 반지는 시드링 플러스 2개에서 3개 정도의 이벤트링을 2개를 쓴다면 하나는 보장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벨트는 5성 타일 벨트 또는 17성, 18성 골클벨, 이 두 차이점은 아까 벨트 파트에서 설명드렸죠. 펜던트는 메커 도미 조합을 쓰되 만약 이벤트 도미가 있다면 2단계에서 벌써 찐 도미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눈장식은 불빛마 또는 파풀마 17에서 18성, 유니크 15% 또는 에픽에서 15%에서 18% 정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여명셋인데, 내가 이 여명이란 아이템을 언제까지 쓸 건지 또 어느 정도 수준으로 쓸 건지에 따라서 향후 방어구 장신구 세팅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우선 이여명을 쓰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얼굴 장식입니다. 사실 구보장 셋과 이여명 셋은 세트 효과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여명으로 쓰이는 투알마 플러스 가엔링, 투알마 플러스 에스텔라에서 가엔링과 에스텔라를 17성으로 쓸 거라면 17성 마이스터링, 17성 데아시두스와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물론 랩제로 인한 추옵, 스타포스로 오르는 스탯 등이 살짝 더 좋긴 합니다. 하지만 가성비적인 문제를 얘기하는 거겠죠. 결국 응축의 한계를 벗어나기 위해서 이여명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17에서 18성 트와일라이트 마크, 그리고 상황에 따라 가엔링 혹은 에스텔라 이어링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하는 방법은 내 이벤트 반지 또는 데아시두스가 어떤 게 더 좋은지 여부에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보통 에스텔라 이어링 노작값이 가엔링보다 훨씬 싸기 때문에 트알마의 에스텔라를 가는 게 일반적이지만, 반지 쪽에서 설명했던 내용들이 적용되시거나 데아시두스를 이미 아주 좋게 맞춰 놓으신 분들은 가엔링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54층용은 2여명 5보장 또는 7보장, 아이템 수준은 17에서 18성 유니크 또는 에픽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자력 해방을 위한 60층용 장신구를 알아볼게요. 일단 60층 스펙을 알아보면 제가 템진단 때 자주 말하는 내용인데, 저는 60층 스펙을 22성 둘둘 베이스에 17성 아이템이 5개에서 7개 정도 섞여 있으면 60층 스펙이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방어구를 먼저 맞춰주기 때문에 모든 장신구를 22성을 맞춰줄 필요는 없어요. 때문에 이 시기에도 내가 정말 딱 60층까지만 맞춰주고 해방을 시킨 다음 부캐를 키울 건지 그 이상을 바라볼 것인지를 정한 다음에 장신구 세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우선 이 시기에 22성 마이스터링은 정말 추천합니다. 22성 마이스터링은 보통 이벤트 반지를 빼고 들어가기 때문에 방어구를 바꿔주는 것보다도 스탯 상승량이 더 높습니다. 게다가 22성 마이스터링은 상대적으로 매물도 많고 가격도 싸요. 22성 둘둘을 할 때 가장 먼저 맞춰줘야 하는 반필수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펜던트는 메커만 교체를 해주셨으면 해요. 22성 도미는 장신구 중에서 가격이 상당히 나가는 편이라 22성 둘둘을 할 때 가장 마지막에 바꿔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바꿔주는 건 펜던트 파츠에서 설명을 했던 15성 메커 또는 20성 130제 펜던트 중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 두 개만 바꿔주고 나머지 방어구를 모두 22성으로 맞춰주면 60층 스펙이 완성이 돼요. 제가 아까 22성 둘둘 베이스에 5개에서 7개 정도는 22성이 아니어도 된다고 했죠. 얼장, 눈장, 귀고리, 벨트, 펜던트 2개, 이 친구들은 빠져도 해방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상위템 소개는 해드려야겠죠? 저는 60에서 60층 중반까지는 교환 가능 세팅이라고 불리는 타일 벨트, 샤레마, 마이스터 또는 오션 글로우 이어링 이 조합을 추천합니다. 지금 메이플 운영진은 방어구는 10번까지 교환 가능하게, 장신구는 교환 불가능한 귀속템으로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출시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템들은 출시된 지가 좀 오래된 아이템들이라 스타포스가 높게 붙으면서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60층 중반까지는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나 이 아이템을 추천하는 이유는 교환 가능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장신구는 이 위를 바라볼 거라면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그래서 최종템으로 가기 전에 일단 교환 가능한 아이템들로 맞춰놓고 보험을 들어보는 거죠. 다음 최종템 레전돌돌에서의 장신구는 정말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돼요. 아이템 가격은 방어구보다 훨씬 비싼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칠흑, 여명은 교환 불가이기 때문에 한번 장착하면 수장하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여기서부터는 최종템을 어떻게 맞출지까지 생각을 하면서 바꿔주는 게 좋아요. 현재 메이플스토리 장신구 최종템 세팅은 9칠흑 2여명입니다. 2여명 자리엔 22성 가엔링과 대부펜이 들어가고요. 나머지 장신구를 모두 22성 6줄 칠흑으로 채워 넣으시면 됩니다. 이 템 세팅의 단점은 비싸다, 좀 많이, 매우 많이 비싸다 이외에는 없습니다. 추옵, 스타포스, 세트 효과 모두 최강이에요. 그러면 아까 60층대 중반템 세팅이라고 소개한 아이템 세팅에서 최종템을 향해 FM대로 가는 방법은 우선 22성이 아닌 아이템들을 22성으로 보내주는 게 우선입니다. 메이플 스펙업에서 스타포스는 가장 스펙업이 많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22성 마이스터링에서 22성 커포링으로 보내는 것보다 이벤트링을 가엔링으로, 메커를 데브펜으로 바꿔주는 게 훨씬 큰 스펙업이에요. 그래서 우선 이 2여명을 업그레이드 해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게 칠흑을 쓸 건지 말 건지 또는 몇 개를 쓸 건지를 정해주셔야 됩니다. 현재 22성으로 못 보낸 아이템이 얼굴 장식과 눈 장식이죠. 만약 내가 칠흑을 평생 쓰지 않을 거야 이럴 경우에는 22성 트와일라이트 마크, 22성 파플라투스 마크로 가주시면 됩니다. 각 아이템은 세트 효과보다는 깡 성능을 쓰고 보게 되는데 당연히 칠흑인 루컨마, 마기단보단 성능이 떨어지지만 두 아이템 모두 22성으로 쓰게 되면 70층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하드 세렌까지 상관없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최근 칠흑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 그 중에서도 루컨마, 마기단은 가격이 싼 편이잖아요. 그래서 칠흑으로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이 두 아이템을 가장 먼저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칠흑 2셋을 먼저 장착한 다음 보통 3셋으로는 마도서를 선택해줘요.
이제 여기서 4셋을 어떻게 선택할지인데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렌 엠블렘, 두 번째는 몽환의 벨트, 세 번째는 평소에는 그냥 3셋으로 쓰다가 내가 순간적인 딜이 필요할 때 블랙하트를 이용해서 4셋을 쓰는 거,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4셋이 기점이 되는 이유는 이 이후의 spec up은 가성비라는 개념을 아득히 떠났기 때문이에요. 오션 글로우를 커포링으로 또는 도미 펜던트를 고근으로 바꾸는 건 20성 아이템을 22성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같은 22성인데 추업과 깡 성능을 살짝 올리고 세트 효과에서 차이를 보는 정도의 spec up이기 때문에 정말 극고자본이 아니면 보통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4셋에서 9셋으로 가는 과정은 딱히 순서는 없어요. 자유롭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2년 8월 기준 현재 메이플에서 사용되는 거의 모든 장신구를 다뤄봤습니다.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하려 노력했습니다만 아무래도 한 영상에 모든 걸 담아내려다 보니 제가 틀리거나 빠뜨린 내용이 있을 수 있어요. 눈에 띄는 문제점이 보인다면 댓글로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영상을 보고 이해가 안 되는 점이 있다면 이 역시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최장 영상 기록을 갱신했는데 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